장애인 복지 패러다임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팔, 구십 년대 전반에는 장애인 복지가 시설을 중심으로 한 분리와 보호, 재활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다가 구십 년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장애인의 권익 증진과 자립생활, 그리고 사회통합이라는 복지 환경을 지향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장애인 복지 정책이 점차 확대됩니다. 이에 따라서 특별법도 만들어졌고요. 장애인으로 인정되는 요건도 확대됩니다. 그리고 장애수당이나 장애아동 수당 제도를 확대한 장애인 연금 제도를 도입하게 됩니다. 일상생활과 활동 지원을 돕기 위한 활동 지원 제도 등도 이때 확충되게 됩니다. 장애아동 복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장애아동 복지의 개념은 장애아동이 장애로 인해 겪는 다양한 어려움에 대해 여러 분야의 교육과 재활을 통해서 안정된 삶을 영위하도록 도와주는 국가와 사회의 조직적인 활동과 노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